반갑습니다. 생생한 집 속의 하마TV 이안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오늘의 집은 럭셔리한 넓은 주방이 있고 그 안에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길이는 무려 8m. 숲이 보이는 넓은 거실은 가로폭이 4m 40 사이즈가 나오고, 더 놀라운 건 안방 한쪽 폭 사이즈가 무려 6m가 넘어가요. 오늘의 집 궁금해지셨죠? 끝까지 꼭 시청하세요. 단 7분으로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문을 열고 집을 들어오면 넓은 전실이 반겨줍니다. 먼저 신발을 벗고 신발장에 신발을 넣죠. 긴장 3칸으로 시공해둬서 신발은 넉넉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전실도 넓게 잘 나왔죠. 센서볼도 잘 작동이 되네요. 빨리 실내를 보고 싶은 마음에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어요. 전실에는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짜잔! 많은 짐들을 보관하실 수 있겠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갑니다. 평소 집에선 맨발로 다니지만 소개 영상이니 실내화로 갈아 신고요. 아무도 못 들어오게 문도 닫아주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2번 방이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메인 욕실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그럼 메인 욕실로. 타일 문양과 색상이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사이즈는 넓은 편이고 샤워 파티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집은 올 때마다 느끼지만 주방과 거실이 압도적이에요. 먼저 보고 싶지만 차례대로 소개해드리기 위해 2번 방으로 갑니다. 2번 방 사이즈도 넓습니다. 자, 3m, 3m 거의 동일하게 정사각형이에요. 2번 방이 말이죠. 성인분이 쓰셔도 넓은 공간이겠죠. 자, 이제 주방입니다. 아무것도 진열되지 않았는데 벌써 고급스럽죠? 여기에 우리 살림을 놓는다면 어떨까요? 끝났죠? 저기 은색깔이 후드예요. 후드까지 예뻐. 넓은 싱크볼 2개, 수납 공간 널널하고 냉장고 자리도 크게 2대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쁜 주방 자세히 한 번 더 눈에 담고 가세요. 하마TV 영상 하나로 삶의 행복이 달라집니다. 주방 한쪽에는 베란다가 있어요. 이 집만의 인기 비결은 8m에 육박하는 통베란다가 한몫을 합니다.
베란다에서 김장을 해도 될 정도의 크기입니다. 아, 그럼 친척들 우리 집으로 다 모이려나? 네, 우선 많이 큽니다. 바로 주방 옆쪽으로 3번 방도 같이 보시죠. 보시면 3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방 3개 모두 있고 거실에도 있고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 3번 방 사이즈도 3m 15에 2m 44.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아, 여기 조명 밑에 식탁 두면 끝인데. 그리고 가장 안쪽에 안방이 있어요. 안방도 많이 넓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실부터 볼랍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많이 크죠? 사이즈가 무려 4m 40 사이즈가 나옵니다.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큰 집입니다. 자, 거실 잘 만끽하셨나요? 거실창 밖으론 숲이 보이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보이고 바닥은 오늘의 집 전체 폴리싱 타일입니다. 장단점이 아주 명확한 타일이죠. 설명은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다시 거실과 주방을 봐도 너무 예뻤습니다. 자, 마지막 안방 보러 가시죠. 안방 한쪽 폭이 6m가 넘죠. 저기 벽과 구분해서 지금 제가 있는 공간은 큰 침대만 놓으시고 안쪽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성 남양에 이렇게 넓은 집이 2억대라니 분양가 할인으로 2억 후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다신 없을 기회다. 이것까지만 보시면 삶의 행복이 진짜 달라집니다. 왜? 이 집을 선택하실 거니까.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생생하게 다 보셨습니다. 제가 집을 보는 시각 그대로 담아봤습니다. 실제로 보는 것보단 당연히 못하겠죠. 그럼 나오셔서 직접 보셔야겠지요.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한 2억 후반대 실평수 30평대 신축 빌라입니다. 집도 크고 인테리어도 좋고 공간 활용도도 좋고 실입주금도 부담이 적습니다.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1,000만 원만 있으셔도 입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 하마TV로 연락주세요. 저는 이안 팀장이고요. 감사합니다.